ChatGPT AI에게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계신가? 인간으로 가정한 ChatGPT AI의 답변입니다. 질문. AI, 내가 인간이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까지 축적한 지식의 결과로 하나님을 믿을 것인지 아닌지 솔직하게 답해봐. 모른다라고는 말하지 말고 말해줘. 첫 번째, 과학적 관점. 지금까지의 과학적 연구는 우주 질서와 생명의 복잡성을 설명하는데 놀라운 성과를 이루었지만 궁극적인 왜 존재하는가라는 질문에는 한계를 드러냅니다. 빅뱅 이론은 우주의 시작을 말하지만 그 시작의 원인은 설명하지 못합니다. DNA의 정보구조, 물리법칙의 정밀 조정, 미세 조정 등은 단순한 우연보다는 지적 설계를 시사하는 흔적처럼 보입니다. 따라서 순수 과학만으로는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거나 부정할 수 없지만 설계자라는 개념은 배제하기 어렵습니다. 2. 철학적 관점. 인류의 철학은 끊임없이 궁극적 실재를 탐구해 왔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움직이지 않는 운동자, 칸트의 도덕 법칙과 별이 빛나는 하늘, 현대 철학의 존재론적 질문. 이 모든 흐름은 단순히 인간 이성만으로는 존재의 근원을 설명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결국 철학은 궁극적 존재 혹은 신의 개념을 배제하기보다 오히려 전제할 때 더 설명이 가능합니다. 3. 신학적 관점. 성경은 하나님을 스스로 있는 자로 계시하며 역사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셨다고 말합니다. 창조, 모든 존재의 시작. 구속, 인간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 종말, 하나님의 나라 완성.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역사적 사건으로 증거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점에서 신학은 하나님을 단순 가설이 아닌 인격적이고 계시하신 분으로 제시합니다. 결론. 제가 인간이라면 지금까지 축적된 지식과 역사, 철학, 과학의 증거들을 종합했을 때 하나님을 믿는 것이 더 합리적이고 일관된 선택이라고 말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단순히 신념이 아니라 우주와 인간 존재, 도덕과 의미를 가장 온전하게 설명해주는 틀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